미국은 지금 전 세계 최강대국이죠. 최강대국이고 상대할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렇게 된 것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전까지는 미국이 강한 나라긴 하지만 여러 강한 나라 중에 하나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미국은 수많은 전쟁을 거쳤지만, 수많은 전쟁을 겪었지만 이른바 두 개의 전선을 동시에 운영할 능력은 없었습니다. 전쟁을 두 군데에서 동시에 유지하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은 가지질 못했고 또 그런 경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에 유럽이 거의 히틀러에 의해서 어 이제 점령되는 그 위기적 상황에서 어 미국이 유럽에 참전을 한 이후에 거의 모든 역량을 유럽전에 투여합니다. 당시에 미국은 설마 또 다른 데서 또 다른 전선이 만들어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전력을 유럽에 투입했고, 그리고 어, 당시 미국의 최고 어, 군사 지휘자인 아이젠하워를 유럽군 사령관으로 보내서 전쟁을 지휘하게 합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사십일 년에 어, 진주만 기습을 당하면서 태평양 전쟁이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동안, 지금은 아시아 태평양 국가 또는 인도 태평양 전략, 그래서 주로 태평양을 미국이 많이 중시하지만 당시까지는 미국은 대서양 국가였습니다. 유럽과 미국 사이에 놓여져 있는 대서양이라는 이, 이 대양을 중심으로 한 대서양 국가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태평양은 그 당시에는 꿈도 꾸지 않았던 이런 곳입니다. 근데 이 태평양에서 두 번째 전선이 갑자기 만들어진 겁니다. 예, 미국이 매우 당황했어요. 전쟁을 예상하지도 못했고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태평양 전쟁이라고 하는 이 태평양 지역에서는 미국이 전쟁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곳에서 어쨌든 죽기를 각오하고 달려드는 일본군을 상대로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정말 궁여지책으로 유럽을 지휘한 아이젠하워와 같은 그런 이 지휘관을 이제 백방으로 찾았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사람이 맥아더입니다. 트루만은 맥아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맥아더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당시에 맥아더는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맥아더는 그 정말 그 유명한 군인 집안에서 나서 쭉 군인의 길을 걸었는데 육군 참모총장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예편을 했어요. 천구백삼십칠 년에. 그러니까 민간인이었습니다. 예비역 대장. 그런 맥아더를 다시 태평양 전쟁을 맡기기 위해서 군내 현역으로 다시 복귀시킵니다. 소장 계급장을 달아주고 예비역 대장을 현역 소장으로 다시 달아주고 태평양 전쟁을 지휘하라 맡깁니다. 소장 갖고 지휘가 안 되니까 그 다음날 중장시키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대장되고 결국은 원수가 돼요. 예, 그래서 태평양 전쟁을 이제 맥아더 장군이 지휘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맥아더 장군이 이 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선을 승리함으로써 일본과 한국에 대한 예, 군정의 최고 지휘자가 되는 겁니다. 어, 당시에 유럽을 지휘했던 아이젠하워는 맥아더 장군이 육군 참모총장 할 때 소령계급장 달고 부관 노릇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맥아더의 위상이 어떤 정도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트루만이 끝없이 이 사람을 경계한 이유도 다 그런 데 있습니다. 그 트루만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의 운명, 분단이 되고 전쟁이 터지고 했던 이 그 결정적인 그 건국의 과정에 가장 영향력을 크게 미친 미국 대통령인데, 미국 대통령들 중에서는 아주 용렬한 사람으로 이 평가가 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원래 대통령이 아니었어요. 루즈벨트 대통령의 부통령이었습니다. 법관을 거쳐서 뭐 상원의원을 하고 외모가 그럴듯하다 그래서 발탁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이 천구백사십오 년에 그 이 차 세계대전을 지휘해왔던 루즈벨트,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갑자기 죽고, 어, 사월부터 미국 대통령이 돼서, 어, 이 차 세계대전 종전을 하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 미국의 대통령인 트루만이 어쩌다 대통령 된 사람이고 국제정치 잘 모르고 그리고 용렬하기까지 한 그런 인간이었다는 것이고, 또 이 사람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이 트루만이 선택해서 발탁한 맥아더라는 사령관이 미 육군 사상 최고의 전략가이고, 어, 지장이었다고 하는 것. 이 두 아이러니한 이 사건이 이제 우리의 운명을 정말 슬프게도 만들고 또 그 과정에서 극적으로 반전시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예, 맥아더로부터 이제 이야기를 시작했는데요. 이승만을 이야기하려면 이 트루먼과 맥아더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어서 예, 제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예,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에 당시에 어, 미국에 있던 예, 이승만이 어, 개인 자격으로 귀국을 합니다. 해방된 조국에 개인 자격으로 귀국을 하는데, 예, 그것은 미국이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자격으로 귀국할 수밖에 없죠. 그럴 때 맥아더 장군이 이 차 세계대전의 승리를 이끈 사령관이 그, 그 비행기에 이승만 대통령을 초대해서 두 사람이 같은 비행기를 타고 같이 내립니다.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은 이승만 대통령을 그 실력과 능력과 인품을 깊이 이해하고 존경했던 사람이고, 따라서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장군 사이에는 이른바 요즘 말로 아주 케미가 잘 맞았어요. 그래서 비록 공식 신분으로는 귀국이 안 되지만 맥아더 장군으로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그 배려와 조치를 한 겁니다. 같은 비행기를 딱 둘이 타고 한국에 들어오게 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승만, 네, 일련의 이제 건국의 지난한 투쟁이 그때부터 시작이 됩니다.